이십사 시즌 롯데자이언츠는 윤나 고황손을 중심으로 리그 상위권 타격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팀 타율, 장타율, 오피에스 세 부분에서 리그 이 위를 기록하며 타격에 있어서 삼성과 기아에 대적할 대항마로 떠올랐습니다. 현재 롯데의 성담장을 철거하여 중장거리 타자들에게 조금 더 유리해진 상황을 잘 이용해서 윤나 고황손이 다음 시즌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이십 홈런 타자가 몇 명이나 나올지 이십오 시즌 예상 타자 라인업을 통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윤나 고황손은 윤동희, 나승엽, 고승민, 황성빈, 손호영의 성을 따온 줄임말로 지난 시즌 타격 잠재력이 터진 롯데 타자 다섯 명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예상 라인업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십오 시즌 롯데자이언츠 일 군 라인업 추가 전력과 유출 전력 먼저 보겠습니다. 두산 베어스와 삼 대 이 트레이드로 영입한 내야수 전민재와 부상에서 복귀한 유강남 총 두 명의 선수가 다음 시즌 일 군 엔트리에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삼 대 이 트레이드로 두산으로 이적한 김민석, 추재현 총 두 명의 선수가 롯데 전력에서 유출되었습니다. 이십오 시즌 롯데자이언츠 예상 베스트 라인업은 외야수로 좌익수 황성빈, 중견수 윤동희, 우익수 레이예스가 나서고 내야수로는 삼 루수 손호영, 유격수 전민재, 이 루수 고승민, 일 루수 나승엽이 포진할 예정입니다. 선발 투수는 반즈가 일 선발로 기용될 것으로 보이며 포수는 유강남이 주전으로 활약할 것으로 예상되고 지명타자는 캡틴 전준우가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 년 김주찬 이후 롯데에서 십사 년 만에 오십 도루를 기록한 황성빈이 일 번, 국가대표 외야수 윤동희가 이 번, 지난 시즌 KBO 최다 안타 기록을 경신한 레이예스가 삼 번, 통산 타율 삼 할에 이백 홈런 이상 기록 중인 캡틴 전준우가 사 번, 지난 시즌 팀 내 홈런 일 위를 기록한 복덩이 손호영이 오 번, 롯데 레전드 박정태의 타점 기록을 경신한 이루수 고승민이 육 번, 장타와 출루의 강점이 있는 국가대표 일 루수 나승엽이 칠 번, 부상에서 복귀한 주전 포수 유강남이 팔 번, 두산에서 데려온 전민재가 구 번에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 번에서 칠 번 타자까지는 공포의 핵타선을 형성해 쉬어갈 틈이 없고 유강남도 전성기 때처럼 두 자릿수 홈런과 이 할대 중후반의 타율을 보여준다면 다음 시즌 롯데의 타격은 리그 최상위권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번 타자 황성빈은 지난 시즌 오십일 개의 도루와 구십사 득점을 기록하며 롯데의 득점 배달을 담당했고 삼 할 이 푼의 고타율과 팔 할이 넘는 오피에스를 기록하며 공격의 선봉장 역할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왜소한 체격에도 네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간간히 뜬금포도 보여줬습니다. 지난 시즌 황성빈은 매경기 출루만 했다 하면 상대 투수들과 내야진을 미친듯이 괴롭혔습니다. 상대팀과 그 팬들에게는 너무 얄미운 선수지만 롯데에서는 득점 루트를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기특한 선수였습니다.
지난 시즌 컨택 능력에 비해 출루율이 살짝 아쉬웠는데 다음 시즌 출루율에 조금 더 신경 쓴다면 도루왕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번 타자 윤동희는 지난 시즌 정교함과 장타력 모두 한 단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 할 구 푼 삼 리의 타율과 팔 할 이상의 오피에스, 그리고 십사 홈런을 기록하며 데뷔 이후 처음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기록한 팔십오 타점 구십사 득점도 훌륭하지만 지금의 성장 속도면 다음 시즌은 백 타점 백 득점도 가능할 것으로 감히 예상해봅니다. 국가대표 외야수 윤동희는 이십오 시즌에도 이 번 자리에서 좋은 컨택과 장타 능력을 보여주며 롯데 타선에 활력을 넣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매 시즌 성장하는 윤동희에게 다음 시즌 삼 할과 이십 홈런이 어쩌면 무리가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삼 번 타자 레이예스는 지난 시즌 이백이 안타를 기록하며 KBO 단일 시즌 최다 안타 일 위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백십일 타점을 기록하며 clutch hitter의 면모도 보여줬고 삼 할 오 푼 삼 리의 고타율과 구 할이 넘는 오피에스, 그리고 십오 홈런을 기록하며 사 점 팔사의 더블유에이알로 롯데 타자 중 최고의 타격 생산력을 보여줬습니다. 레이예스의 강점은 꾸준함과 강철 체력을 가진 것입니다. 지난 시즌 백사십사 경기 전부 소화하는 동안 기복 없는 성적을 보여줬는데 이십오 시즌도 건강한 모습으로 딱 지난 시즌만큼만 성적을 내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사 번 타자 캡틴 전준우는 지난 시즌 이 할 구 푼 삼 리의 타율과 팔 할 오 푼의 오피에스, 십칠 홈런 팔십이 타점을 기록하며 삼십 대 후반의 나이임에도 타석에서의 건재함을 보여줬습니다. aging curve가 무색할 정도로 지난 시즌 사 번 타자의 역할을 잘 해냈고 주장으로서 선수단을 잘 이끈 전준우는 다음 시즌에도 사 번 타자와 캡틴의 자리에서 제몫 이상을 해줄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오 번 타자 손호영은 지난 시즌 백이 경기에 출전해 삼 할 일 푼 칠 리의 타율과 구 할에 가까운 오피에스, 팀 내 최다인 십팔 홈런을 기록하며 롯데의 복덩이가 되었습니다. 이십삼 시즌까지 삼 루 자리를 지키던 한동희가 상무에 입대하게 되어 트레이드로 데려온 선수인데 한동희 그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으니 롯데 팬분들이 이뻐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선수입니다. 엘지에서부터 잔부상이 많았던 손호영은 지난 시즌 햄스트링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결장했습니다. 다만 겨울 동안 부상 방지를 위한 트레이닝에 집중하고 있어 다음 시즌은 많은 경기에 출장할 것으로 기대되며 손호영이 큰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온전히 소화할 경우 이십오 홈런과 백 타점 달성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육 번 타자 고승민은 지난 시즌 삼 할 팔 리의 타율과 팔 할 삼 푼 사 리의 오피에스, 십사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팔십칠 타점을 기록하며 롯데의 박정태를 뛰어넘고 역대 롯데 이 루수 타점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고승민은 안치홍의 한화 이적으로 헐거워진 이 루 자리를 차지하며 타격과 수비 모두 KBO 리그 최상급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이십사 시즌 이 루수 부문 골든글러브 김혜성이 메이저리그로 떠난 지금 고승민 선수가 성적을 조금 더 끌어올린다면 다음 시즌 골든글러브의 주인공은 고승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칠 번 타자 나승엽은 올 시즌 삼 할 일 푼 이 리의 타율과 팔 할 팔 푼의 오피에스, 칠 홈런을 기록하며 하위 타선에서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해줬고 삼 점 이구의 더블유에이알로 롯데 타자 중 삼 위를 기록하며 훌륭한 타격 생산력을 보여줬습니다. 나승엽의 홈런 개수는 일 루수 치고는 적은 편이지만 질 좋은 라인 드라이브 타구를 많이 때려내며 중장거리 타자로서 제 몫을 다해줬습니다. 롯데가 성담장을 철거해서 펜스 높이가 낮아진 만큼 다음 시즌에는 이 루타뿐만 아니라 많은 홈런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팔 번 타자 유강남은 올 시즌 초반 부상을 당하며 일 할대 타율과 오 홈런을 기록하며 말도 안 되는 저조한 성적으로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롯데는 올 시즌 포수 자리에서 유강남의 빈자리가 너무나도 컸습니다. 손성빈, 정보근 등 젊은 포수들이 나름 성장하며 잘 버텨줬지만 유강남의 빈자리를 메꿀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 시즌 유강남이 복귀해 두 자릿수 홈런과 이 할대 중반의 타율의 성적을 내주고 안정적인 투수 리드를 보여준다면 롯데가 가을 야구에 갈 확률이 조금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구 번 타자 전민재는 이 할대 중반의 타율과 오 할 구 푼 구 리의 오피에스를 기록하며 지난 시즌 평균 이하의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지난 시즌 롯데의 박승욱은 팔백삼십삼 이닝 동안 스물두 개의 실책을 범한 반면 전민재는 삼백구십오 이닝에서 사 실책을 기록하며 수비력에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타격만 보면은 박승욱이 조금 더 뛰어나지만 유격수 수비에서는 전민재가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내야의 핵심인 유격수에게는 수비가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다고 박승욱과의 타격 능력이 큰 차이가 난다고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전민재가 선발 라인업에 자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시즌 롯데 후보 야수 엔트리는 손성빈, 박승욱, 노진혁, 정훈, 장두성, 조세진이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루 저지 능력과 장타력이 뛰어난 손성빈이 포수 백업으로 출전할 것으로 보이고 지난 시즌 주전 유격수로 활약했던 박승욱은 내야 유틸리티로 많은 경기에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타격 능력이 좋은 정훈은 대타와 지명타자 자리에서 제 몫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 에프에이 이후 몸값에 맞지 않는 성적을 내고 있는 노진혁은 내야 백업으로 시작할 것으로 보이나 사실 이 자리도 조금 위태로워 보입니다. 지난 시즌 대주자와 대수비 역할을 해줬던 장두성은 올해도 비슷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이며 이번 시즌 상무에서 전역한 유망주 조세진이 남은 외야 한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이십오 시즌 롯데 자이언츠의 예상 타자 라인업을 설명했습니다. 롯데 베스트 라인업은 지난 시즌과 비슷하게 구성될 것으로 보이며 팔 번, 구 번의 하위 타순만 약간의 변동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유강남과 두산에서 영입한 전민재가 나란히 팔 번, 구 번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는데 제가 롯데 편을 만들면서 주전 유격수에 누가 들어갈 것인가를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이 년 연속 유격수 자리에서 좋은 타격 능력과 준수한 수비를 보여준 박승욱이 다음 시즌에도 유격수 자리에서 위치할지, 아니면 수비력이 뛰어난 전민재가 주전 유격수 자리를 맡을지, 그것도 아니면 한태양이나 이호준이 한자리를 차지할지, 뭐 물론 명장 김태형 감독님이 잘 결정하겠지만 감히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지난 시즌 일 군에서 백 경기 넘게 출전하며 수비력에서만큼은 증명해낸 전민재가 주전 유격수를 맡는 게 맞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박승욱이 타격이 조금 더 뛰어나긴 하지만 실책이 너무 많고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내야의 핵심 유격수 자리는 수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저는 전민재가 제격인 것 같습니다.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만 롯데 찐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야구대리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야구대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